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엑스페릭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엑스페릭스. 자, 지금 상한가에 가 있죠. 자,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밑바닥권에서 너무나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줬습니다. 자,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자, 거기에 대한 이유 한번 말씀드리고 차트 수급적인 부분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엑스페릭스. 자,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다름 아닌 정치 테마주로 지금 엮여버렸죠. 자, 정치 테마주로 엮여가지고 이렇게 날아갈 줄이야. 역시 세력이 재료를 발굴해가지고 어떻게든 엮어대는 모습은 정말 대단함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갔는지 한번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가 떴거든요. 어떤 뉴스가 떴습니까? 자, 엑스페릭스 한동훈 이민정책 법무부 출입국 관리 솔루션 시장 점유율 1위다라는 거예요. 즉, 엑스페릭스가 현재 자동 출입국 관리, 그리고 비자 여권 관리, 그리고 디지털 신분증 발급 등 이런 곳에 사용되는 여권 판독기에 대해서 지금 지문 스캐너, 인감 스캐너들을 공급해가지고 지금 글로벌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거죠. 자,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들을 많이 들여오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이제 인력난이 정말 심각화되고 좀 더 구체화되고 있으니까, 자, 우리나라도 다른 나라처럼 이제 외국인에 대한 인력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먼저 나선 겁니다. 16만 명 정도로 역대급 최대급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많은 인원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의 각종 사회 문제도 반드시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뭐 이제 범죄도 될 수 있겠고요. 종교 문제도 될 수 있겠고, 다양하게 문제가 많아지기 때문에 철저하게 불법 체류자에 대한 관리 감독이 확실하게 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국민들께서 많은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하자라는 측면에서 무조건 추진하겠다고 하는 거고, 하지만 인구가 소멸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정말 많이 소멸하고 있고, 지금 길거리만 나가셔도 여러분들께서도 피부에 많이 와 닿으실 거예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집에 있는 습관이 조금 활성화됐다 하더라도 20대 분들이 정말 확 줄었다는 걸 저는 좀 많이 실감하거든요. 저희 때만 하더라도 조금 축제나 이런 현장들 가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요즘 축제 현장이라든가 공연 현장 봤을 때 사람 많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그 정도 많은 게 저희 때 많을 때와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저희 자녀들, 이 자녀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정말 인구 문제는 심각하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에 앞서 현재 로봇도 있고 여러 가지 AI도 있겠지만 당장에 이런 것들이 현재 노동력 부족을 바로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민을 통해서, 그래서 외국인 노동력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른 길이다. 독일이라든가 다른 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들여오는 건데, 자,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동훈 장관이 지금 메인으로 반드시 지금 이민관리국을 설립을 해서 추진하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한동훈 정치 테마주 중에서 인맥주가 아닌 정책주 쪽으로 지금 치고 나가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이렇게 정치 테마주 정책주로 확실하게 눈에 띄면서 날아가는 모습이다 보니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그리고 고가권에서 무상증자 때려주면서 계속해서 하락 추세 단 한 번도 깨지 못하고 있다가 바닥권에서 조금 횡보하고 있었는데, 자, 지금 최근에 바로 지금 바닥권에서 정치권 이슈 달고 올라가면서 역대급에 준하는 거래량 지금 터뜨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 주 아직 마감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거래량 상당히 터진 모습, 내일 상한가 다음 날이다 보니 다시 한번 또 기대가 되는데, 이러한 주봉상 60선까지 터치해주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처음 상장한 요 라인대 매물대를 강력하게 소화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길 뚫어준다면 당장에는 요 구간은 지금 매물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 어떻게 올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구간들만 잘만 소화된다고 하면 정책 관련주들 기본적으로 탄력 붙으면 5배에서 10배씩은 그냥 갑니다. 자, 애니 능률 한번 보실게요. 애니 능률 한번 보시면 이때 보이십니까? 이때. 자, 윤석열 관련 교육주로 묶여가지고 바닥권에 3,000원대, 3,000원짜리가 얼마까지 갔죠? 30,000원까지 10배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엑스페릭스 이번에 총선입니다. 총선. 대선이 아니고 총선인 만큼 그 흐름이 조금 약해질 수는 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대선 주자까지도 볼 수 있는 한동훈 장관의 정책주 초입인 만큼 우리가 눈여겨 지켜보시고 반드시 장기 투자 관점도 한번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수급은 어떻게 되나? 자, 그런 부분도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영상 마저 설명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이렇게 사고 그 외인 쪽에서 적당히 팔고 기관 금투 쪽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묵혀왔던 밑에 물량들 지금 싹 다 팔고 있죠. 자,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줄기차게 물량 많이 팔아대고 있어요. 왜? 무상증자를 통해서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벼워져야, 조금은 털어줘야 나중에 추가적으로 물량 또 받아가지고 위쪽으로 올릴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세력이 정말 계획을 많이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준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왜? 무상증자를 통해서 지금 주식수를 굉장히 많이 확보한 상태, 밑에서 지금 다시 한번 거래량 터뜨려주면서 밑에서 다시 한번 쫙 모아주고 있었는데 이제 많아진 이 수량을 위쪽까지 올려준다면 얼마의 수익을 거둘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주가의 향방이 위쪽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의 세력 입장에서는 거의 따블, 따따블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 입장에서도 올릴 의지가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작이라서 쭉쭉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리지만, 하지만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최근에 이렇게 확 떨어진 이러한 구간대에 지금 매물대도 남아있고요. 이러한 1년선, 그리고 60선, 이동평균선 뿐만이 아니라 의문도 강력하게 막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대 소화가 우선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죠. 자, 그러한 부분들 우리가 지켜보면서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지 않으면 이런 윗꼬리 갭 뜨고 밀어버리고 갭 뜨고 밀어버리고, 자, 갭 뜨고 또다시 이렇게 밀어버리고, 자, 이런 거 한 두 번만 맞으면 바로 계좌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철저하게 눌렸을 때 잘 들어가야겠는데요. 자, 그런 타이밍들, 그런 매수 타점들, 매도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